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첫방 일 퍼센트대 이십삼 개국 일 위 돌풍, 역주행 흥행한 미친 한국 드라마라는 내용의 중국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를 몰래 보며 열광하는 중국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단 이 해 만에 전 세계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당신의 맛이 중국에서도 초반 뜨거운 반응을 보이며 중국 언론에서도 이 드라마의 관련 뉴스가 올라오고 있는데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한국 시청률 일 퍼센트로 출발해 팔십사 개국 탑텐, 이십삼 개국 일 위 흥행 역주행, 지상파, 종편, 케이블 다 꺾고 NETFLIX 이 위에 오른 미친 한국 드라마가 등장했습니다. 시청률 일 퍼센트대 구력으로 출발했던 신작 드라마 한 편이 단 몇 해 만에 글로벌 오티티 차트를 휩쓸며 이례적인 역주행 흥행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바로 이엔에이에서 방영 중인 한국 지니티비 드라마 당신의 맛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맛은 지난 십이일 첫 방송 당시 시청률 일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다소 조용한 출발을 알렸습니다. 낮은 수치로 업계에서는 흥행에 대한 우려의 시선도 있었지만 단 한 해 만에 기류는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십오일 기준 글로벌 오티티 플랫폼 시청 순위 집계 사이트 플릭스패트롤에 따르면 당신의 맛은 총 오백팔십팔 점을 획득하며 NETFLIX 티비쇼 부문 글로벌 이 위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첫 진입 순위는 육 위였으나 순식간에 급상승해 이른바 대반전을 써 내려갔습니다. 특히 당신의 맛은 이날 전세계 팔십사 개국에서 탑텐 안에 진입. 그중 브라질, 칠레, 콜롬비아, 홍콩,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멕시코, 태국 등 이십삼 개국에서는 일 위를 기록하며 역주행 흥행이라는 말 그대로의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한국에서는 이 위, 미국에서도 칠 위에 올랐습니다. 무엇보다도 한국 NETFLIX 순위에서는 티비엔 언젠가는 슬기로운 전공의 생활, 제이티비씨 천국보다 아름다운, 에스비에스 귀궁 등 현재 방영 중인 연일 최고 기록을 갈아치우는 쟁쟁한 화제작을 다 꺾고 이룬 값진 성과입니다. 한국은 시대를 아우르는 휴먼 드라마 폭싹 속았수다로 전 세계를 울리더니 이번에는 음식을 소재로 한 드라마로 전 세계를 웃기고 있습니다. 다음은 당신의 맛을 몰래 보며 열광하는 중국 반응입니다. 멍청한 로맨틱 코미디지만 다행히 두 주연 배우의 연기가 스토리를 잘 이끌어가고 있어서 일시적으로는 볼만한 작품으로 여겨진다. 고민시는 귀엽고 예쁘고 스토리도 너무 소박하고 좋아요. 항상 왕가위 영화를 찍는 남자 주인공은 항상 고집이 세고 규칙을 따르지 않는 대장금의 여자 주인공을 만난다. 나는 그들이 주방에서 키스하는 것을 보고 싶어 할 만큼 부정직하지 않아.
사업하는 법을 모르는 여주인공 캐릭터가 조금은 초짜 같지만 한국 드라마니까 설정 자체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 드라마에 꼭 별 다섯 개를 주겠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강하늘이 마침내 상사가 됐습니다. 그는 여전히 매우 못된 것처럼 보이지만 나는 그를 너무 좋아합니다. 나는 그가 굴욕을 당하는 것을 보고 싶습니다. 이 드라마 웃음을 참을 수 없어. 너무 웃겨. 이 드라마는 보기 편하고 가볍고 유머러스하며 식사하면서 보기에 아주 좋습니다. 주요 줄거리가 약간 구식입니다. 주연 배우들의 연기가 과장되어 있지만 다행히도 남자 주인공은 두 번째 에피소드에서 옷을 갈아입은 뒤로는 그렇게 기름기가 없어졌습니다. 여주인공의 요리에 대한 열정이 감탄스럽습니다. 중국은 음식의 나라이고 사람들은 가끔 푸짐한 식사를 하고 싶어 하지만 재료에 그토록 많은 신경을 쓰는 훌륭한 요리사를 만나는 일은 드뭅니다. 그리고 그 저렴한 식당에서 먹는 음식들은 너무나 맛있어서 한국에 여행을 가고 싶어지죠. 이 드라마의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메인 스토리와 주인공의 연기가 아니라 조연과 서브 스토리가 너무 훌륭하다는 점입니다. 집주인이든 새로 고용된 슈셰프든 그들은 모든 경험이 풍부하면서도 유머 감각이 있는 사람들입니다. 바로 옆에는 고추국수, 계란, 고기, 콩나물밥 등을 파는 사람도 있고 소규모 호텔을 운영하는 사람들, 모든 사람들은 자신만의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감독은 몇 번의 터치만으로 이 작은 사람들의 성격과 특징을 생생하고 잊을 수 없게 만들었습니다. 품위 있고 유쾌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지니티비의 당신의 맛은 꽤나 세련되고 섬세하게 만들어진 로맨틱 코미디입니다. 강하늘은 주로 진지한 역할에 집중하기 때문에 가볍고 코믹한 접근을 요구하는 이 설정에 그가 어떻게 들어맞을지 확신이 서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실망시키지 않았습니다. 한범우는 세련된 외모를 지녔지만 그의 태도는 마치 자신의 생존을 위해 사람들을 괴롭히는 길거리 깡패처럼 눈부십니다. 파일럿 에피소드는 첫 만남부터 예상치 못한 비즈니스 동료로 발전하는 두 사람의 분위기를 조성합니다. 빠른 전개가 이상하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작가들은 두 사람의 성격 차이를 드러내면서 두 사람을 하나로 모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어젯밤에 우연히 골랐는데 첫 번째 에피소드가 정말 재밌었어요. 앞으로 더 봐야겠어요. 십 회밖에 안 되는데 왜 멜로 영화처럼 한꺼번에 다 내놓지 못하는 걸까?
강하늘, 고민시, 김신록의 연기와 케미가 정말 좋았어요. 첫 두 회만 봤는데도 범우는 벌써 연주의 장밋빛 봉우리 같은 입술을 빤히 쳐다보고 있었어요. 이 드라마 정말 재밌게 볼 것 같아요. 이 드라마 속 박지훈이 나오는 드라마를 찾아봤는데 가짜였네. 재밌고 달콤하고 정말 좋아요. 난 정말 로맨틱 코미디에 민씨가 꼭 필요해요. 그래서 여기에 왔어요. 가자. 첫 번째 에피소드를 봤는데 정말 놀랐어요. 두 어른이 바보처럼 행동하는 지루한 로맨스일 거라고 생각했는데 주로 직장 문제를 다루는 좀 더 성숙한 관점을 접했어요. 앞으로 중국 평점이 낮아도 신경 쓰지 말고 그냥 보고 즐기세요. 고민시 드라마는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에 이어 두 번째인데 와, 이 귀여운 캐릭터는 누구죠? 다른 배역과는 정말 다르네요. 정말 다재다능한 배우예요. 지금까지 꽤 괜찮네요. 진짜 로맨틱 코미디가 나오네요. 다음 에피소드가 너무 기대돼요. 처음엔 진명숙 역을 맡은 배우가 누군지 몰랐어요. 그냥 엄청 낯익은 얼굴이었어요. 그런데 문득 깨달았어요. 언더커버 하이스쿨의 메인 빌런이었죠. 이런 역할을 맡을 줄은 전혀 예상 못했는데 정말 잘 소화해내고 있어요. 그녀의 다양한 연기 스펙트럼을 보는 게 정말 즐거워요. 고민 씨는 아직 첫 로맨틱 코미디에 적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몇몇 장면에서는 장르를 처음 접하는 어색한 분위기가 느껴졌고 어색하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훌륭한 로맨틱 코미디 베테랑 배우와 호흡을 맞췄습니다. 이 드라마는 여전히 이번 달 최고의 한국 드라마 중 하나입니다. 강하늘은 절대 놓치지 않고 김신록은 언제나 든든합니다. 이런 한국 드라마를 본 지 정말 오래됐네요. 전개가 좋아서 너무 으스스하거나 진부한 장면은 하나도 없어요. 지금까지 정말 재밌고 유익한 부분들이 많았어요. 앞으로도 계속 좋은 작품이 나왔으면 좋겠네요. 스릴러 드라마의 지친 마음을 달래주는 상쾌한 드라마, 두 편만 봐도 중독성 있는 드라마가 탄생했어요. 연기, 캐릭터, 스토리, 특히 케미가 정말 끝내줘요. 보통 첫 회가 마음에 와닿지 않으면 다음에는 보지 않는 편이에요. 하지만 이 드라마는 제게 완전히 몰입하게 해줬어요. 꼭 봐야겠어요. 출연진 모두 훌륭했고 개인적으로 모두가 이 프로젝트에 최선을 다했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 드라마 아이디어가 정말 마음에 들어요. 요리를 배우고 싶었는데 이 드라마는 제 요리 학습에 활력을 불어넣고 요리에 대한 동기를 부여해줄 완벽한 드라마였어요.
배우들과의 케미는 의심할 여지 없이 최고예요. 촬영지, 세트, 배경, 스타일까지 모든 게 완벽해요. 이천이십오 년에 다시 볼 최고의 드라마라고 생각해요. NETFLIX가 이 드라마를 제작한 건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사장 모연주는 이윤보다 재료의 질을 더 중시하는 고집센 젊은 셰프입니다. 한범우와 모연주의 반복적인 관계는 유쾌하며 이 시리즈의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이 드라마는 초반 깜짝 전세계 이 위에 올라서며 이 드라마를 몰래 보는 중국인들까지 깜짝 놀라는 듯합니다. 이 드라마는 아마도 삼, 사화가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따라 이엔에이 초대박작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의 흥행을 이을 수 있을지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류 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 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